어우, 씨, 아무도 없어. 새가 날아든다. 웬 짭새가 날아든다.
아살 중에는 시방새 날지 못하는 새 짭새. 짭새가 날아든다. 문제야 문제. 우리나라 경제와 족같은 짭새야 범죄야 문제.
조용히 해라!
언 놈이야? 네가 그런 게야?
그래.
왜 그런 게야? 미친 게야?
자식아, 공공장소잖냐?
공공장소에서 죽고 싶은 게?
그러지 마라. 형이 돈이 없다 그래서 패고, 말 안 듣는다 그래서 패고, 어떤 새끼는 얼굴이 기분 나빠 그래서 패고, 그렇게 형한테 맞은 애들이 사열종대 안저번호로 연병장 두 바퀴다. 지금 형이 피곤하거든. 좋은 기회잖냐. 그러니까 조용히 씻고 가라.
염병, 언지 무짝 쇳불 뜯는 소리야.
그게 무슨 소리냐?
그건 알아서 뭐한댐유?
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데?
우짝유? 암새유, 엄마.
새끼야, 욕을 하건 뭘 하건 알아는 듣게 해야지.
<laughs>
사람들이 보통 그런 데서 가는 거라고 알겠냐?
야.